서울의 오경주 게이트 열렸습니다. 국산 오 등급 암말들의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. 십일 번 모던베스트와 십삼 번 별빛마루 두 마리는 출발이 늦었습니다. 사 번 퀴클리런과 김용근 기수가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초반 선두권에 앞서 나와 있습니다. 그 안쪽으로 일 번 특별과 김동수 기수가 다시 선두 자리를 뺏어냈습니다. 그 외곽으로 십 번 레전드 삭스와 장추열 기수까지 세 마리가 선두 그룹으로 앞서 나와 있습니다. 그 한가운데를 파고드는 이 번 써니블레이드가 사 위로 오 위권 따라붙는 칠 번 리마커블과 이혁 기수 다섯 마리가 선두그룹 앞서 나와 있고 그 뒤쪽으로 십일 번 쿨프린세스와 육 번 섀도우퀸 등이 칠, 팔 위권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중하위 그룹 뒤쫓는 삼 번 큐피드 원더와 구 번 스페셜 스토리, 외곽에는 십사 번 하루운까지 중하위 그룹 뒤쫓는 가운데 여전히 사 번, 일 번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가장 안쪽 자리 일 번 특별과 김동수 기수 사 개월 만에 출전하고 있습니다. 외곽에 사 번 퀴클리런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이제 사 코너 선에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여전히 안쪽 자리에서 근소한 우위를 지켜가고 있는 일 번 특별과 김동수 기수입니다. 외곽에서 만만치 않은 사 번 퀴클리런과 김용근 기수, 삼 위권 혼전인 가운데 칠 번 리마커블과 외곽에는 이 번 써니블레이드, 이 삼 위권에서 격차를 좁혀나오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 칠 번 리마커블 이 위권까지 올라섰고 외곽에는 사 번 퀴클리런과 김용근 기수 이전 전승에 도전합니다. 사 번 퀴클리런과 김용근 기수 단독 선두에 이 위권 혼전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사 번 퀴클리런 가장 앞섰습니다. 김용근 기수는 이번 경주 우승으로 인해 칠백구십구 승으로 팔백 승까지 단 일 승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. 이전 전승에 도전한 사 번 퀴클리런 이번 경주 이전 전승에 성공을 했습니다.